문해력 증진시키기 쉽지 않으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어휘력 향상, 독해력 향상.
독서토론 어벤저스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목적으로, 어떤 내용을, 어떤 방법으로, 언제, 어디서, 누가 지도하느냐에 따라 독서 지도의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이죠.
독서 토의 주제는 여러 가지 생각이 나올 수 있는 것이 좋습니다.
콜린스는 쓰기 워크숍을 통해서 교사의 안내를 받으며 글쓰기 전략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준다고 말합니다.
이 과정은 크게 초안 작성, 여러 번의 수정과 편집, 그리고 최종본 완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알아볼까요?